여기는 예수마음교회 근처에 있는 대림 체육공원입니다. 우리 교회 아이들 그리고 전도 좀 해보려고 왔는데 여기 고3 하는 친구들, 우리 교회 <clears throat> 친구하고 교회 한두 번 왔던 친구들 이렇게 와서 축구를 하고 있고, 주일날 족구를 친선경기 하자고 이렇게 했더니 오겠다고, 추석이라 주말에 알바를 가기도 해서 자주 교회 못 오는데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고 족구를 하기로 했고요. 여기 중2 아이들, 우리 교회에 나오는 아이들인데 코로나라 자주 못 왔는데 이렇게 공원에 와서 중2 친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은 족구장, 그 다음에 농구장이 있습니다. 이게 대림 운동장. 저희 교회는 이 초등학교 뒤에 한 200~300m에 있고요. 이 초등학교, 신영초등학교 전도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전도하고 있는데 교회가 이사 와서 풍성한 열매가 맺히게 되고요. 이 운동장이 이렇게 평소에 개방되어 있어서 스포츠 전도하기에 매우 좋은 그런 운동장입니다. 저녁 늦게까지 이렇게 라이트를 켜주고 운동하시기 지역 주민들 전도의 귀한 장이 되겠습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 쉬고 있네요. 고등학생, 중학생. 저희가 축구를 한 150명이 전도돼서 초등학교 때, 현재 고등학교 축구 선수가 3명이고, 한 150명이 전도돼서 고등학교, 대학교 1, 2학년까지 올라갔습니다. 잘 정착하고 제자화하는 게 이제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입니다. 가을에 풍성한 중고등부 정착과 제자화가 이루어져서 좋은 영상을 찍어 이렇게 여러분에게 선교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할렐루야.